안녕하세요, 안전센터입니다. 지금부터 난 내가 싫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36페이지입니다. 이 책의 내용은 여기에는 한 소녀가 나오는데요. 한 소녀는 자기가 마음에 들지 않는데요. 볼이 통통하고 팔에 털도 많고 그리고 코도 들창코고 그래가지고 자신이 마음에 안 든답니다. 왜 다른 친구들은 이게 외국이니까 금발머리예요. 찰랑거리는 금발머리, 긴 생머리고 길고 찰랑거리고 금발머리에 눈은 파랑 색깔 장착, 그리고 코도 오똑하고 예쁜 그런 친구들이었대요. 근데 자기랑 너무 비교가 되는 거예요. 이 친구의 절친이 있었는데 그 친구는 소피아였습니다. 소피아가 바로 이 친구인데 그 여자아이가 말했던 이 친구가 얘가 말했던 그대로죠. 긴 금발 생머리에 파란 눈, 오똑한 코를 가진 이 친구는 소피아를 되게 좋아했어요. 이렇게 검은 머리, 갈색 눈 이런 걸 되게 부러워했단 말이에요. 그랬는데 그리고 잠이 들었어요. 잠이 들었고 다음날 학교에 갔는데 쪽지를 보았어요. 쪽지를 보았을 때 소피아가 쪽지를 이 소녀 쪽으로 줬어요. 소피아는 아까 그 노랑머리 황금 친구. 그리고 뱅자맹이라는 친구가 있는데요. 뱅자맹 이름이 매우 특이합니다. 이 친구, 이 금발머리, 아니 주황머리, 아니 금발 머리 친구가 편지를 보내와서 얘는 바로 달려갔죠. 그리고 이 둘이서 썸을 타게 되는 이야기입니다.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부러워했다는 것이고요. 두 번째, 자신의 얼굴이 마음에 안 든다고 했던 것입니다. 귀여워? 느낀 것은 뭔가 되게 스트레스를 받았을 것 같아요. 뭔가 뭐야, 저렇게 이뻐 하면서 약간 부담감, 뭐라 그래.
궁금한 것은 왜 마음에 안 들지 궁금하고요. 두 번째, 소피아라는 친구도 자신이 마음에 안 들지 궁금합니다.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, 저는 제 얼굴을 만족해야겠습니다. 책 소개하기엔 여러분도 난 내가 싫어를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 이 친구가 자신이 싫은 이유에 대해서 알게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